Standing in front of the ocean, watching the time fly by, feeling your touch in slow motion, don't wanna say goodbye. Hold on to all of the memories.
저희 마지막 인사예요. 안녕. 어디세요? 네. 어느 쪽 횡단보도야? 집 쪽이야? 아니면 여기 오는 쪽이야? 너 헤어지자. 도착한다면 삼 분 뒤에. 너 누구니? 오 분 지났는데, 오, 오 분 지났는데. 나 지금 너무 설레가지고 시간이 빨리 가는 걸까, 나만? <laughs> 개꼴밖에 없어. 하늘이가 화장실을 갔는데 안 오네요. 나 심심한디. 하늘이가 준 프랑스에서 산 초콜릿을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과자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초콜릿이다. 아... 하늘이가 사주는 쉑쉑버거. 혹시, 혹시 오늘 옷도 쉑쉑버거 느낌으로 일부러 맞춰 입.
네, 맞아요. 이거
Cheers! 아, cheers 한 거 아니야? 아, 그래, 미안. <laughs> 왜 막. 뭐? 우리 첫 해외여행?
좋아요, 그치?
어.
그래서 나가기 무서워졌어.
나 백 엔 있는데. 백 엔일까 이백 엔일까?
혹시 모르니까 삼백 엔 꺼내놔. 왜냐면 천삼백 엔, 난 이천 엔.
지인은 이천 엔 낼 거야? 거스름 돈 거슬러 준대?
주지 않을까? 우리 그 버스처럼? 우리 버스도 이천 원 내면은 삼백오십 원 이렇게 거슬러주잖아. 아니, 바람이 진짜 엄청 매서워.
칼바람이야. 응.
매서운 바람을 느끼고 싶다면 삿포로로 오세요. 뭐 이런 느낌? 이걸로 유튜브 올릴 거야? 응. 고치소사마 데시타. 그쵸. 먹고 나올 때마다 이거 할 거야, 나. 고치소사마 데시타. 캐리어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직해서 쿠다사레바 아리가타이 데스. 앞을 볼 수가 없어. 엄청 춥고 춥다. 눈이 엄청 많고. 오케이. 진짜 귀엽죠? 니카상, 우리 니카상도 봐야 되고. 근데 우리가 어디야? 진짜 미쳤다. 너무 좋아. 근데 Come with me. We could be. 아, 진짜 미쳤어. 아니 근데 이렇게 꽁꽁 숨어있을 집이야? 약간 당황스럽네. 이걸로 주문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산 리바이를 텐트인데요.
벨벳이야?
소소한 상어입니다.
원래 쓰던 거야?
응. 근데 고장 생각. 카레 우동이랑 저건 무슨 우동이라 했지?
무슨 모찌 우동.
모찌 우동. 맛있겠다.
진짜 면이 너무 많아.
야, 이것도 진짜 미쳤어.
샀어 혹시? 해도 돼.
お待たせしました。ソース。
아, 하이. 친절하시고.
응. 은근 좋아해? 이거 먹어봐. 똑같은 거 같아.
왜 이렇게 조그맣냐? 귀엽다. 내 손가락이 요만한데 내 손가락만. 아, 먹어. 어.
치즈 안 같아.
뭐 같아?
구름?
뭐? 카레가 존맛해.
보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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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아비꼬 아니야? 왜 아비꼬야 이거?
아비코보다
아비꼬 사장님 보고 계신가요? 어이구 맛있나봐. 여기 어떻게 이렇게. 맛은 있네. 다 먹고 나왔고요.
아, 아, 네.
<laughs>
아, 잠깐만.
어땠어요?
진짜 면발이 나 내가 먹어본 우동 중에 제일 일단 너무 맛있어.
진짜 탱글탱글 쫄깃쫄깃 말캉말캉하지 않았어?
어어어, 말캉 쫄깃, 탱탱.
어, 말캉 탱글 쫄깃 진짜 세 가지를 다 가진 진짜.
어. 근데 일단 우동은 내가 먹어본 우동 중에 제일 맛있었고, 그리고 술도 맛있어.
응. 나도
맥주 맛있었어?
맥주 진짜 맛.
근데 좀 싸고
어.
이 정도 가격이면 이 퀄리티 나쁘지 않다.
응. 아니 근데 진짜 싸고 맛있어요. 그 구글 리뷰에도 현지인들이 많고 한국인들이 별로 없었다 했는데
응, 진짜 진짜였어.
한 시간 반 내내 한국인 한 명도 없었고 다 일본인 분이셨어요.
이거
좀 무서워. 좀 무서운데? 좀 무서워. 왜?
어, 어.
지금? 아, 이거 봐, 나야.
아, 미치겠다.
어, 진짜 근데 춥고 진짜 근데 좋다.
추워.
춥지? 눈 만져봐. 진짜 보드랍다? 대박이지?
그냥 설탕, 설탕가루 같아요.
근데 진짜 누나. 어, 아이고, 조심하세요.
네. 어, 짱구다. 흰둥이랑 부리부리머니랑 초코비에 있는 애.
진짜 귀엽다.
혹시 공주님 드시겠어요?
네.
새콤달콤 포도맛 다, 한, 한 통 다 먹고 바로 물 마시 마셔. 약간 요즘 유행하는 까치번 알지? 근데 까치야. 따뜻한 노래 안 나오네. 말해줘. 넌 조금 하는 거야.
옆으로.
아니. 아니. 세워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 미끄러. 아니, 봐봐, 이거 보여? 보여?
아니, 나 일부러.
아니, 이거 빨리.
아니, 제가 조금 흘렸는데.
아니, 조금이 아니야. 이 봐.
이거 조금 흘렸는데 자꾸 뭐라고 해요.
조금이 아니야, 이거.
Good morning.
정말?
Good morning, 여러분. 왔어요. 아침부터 출근하시나?
좋다. 나 그거 사지 말고 얘를 살까, 차라리. 근데 아쉬운, 아쉬, 룸미라이트?
어, 너무 더러워. Love me right.
아쉬운 점은 여기 같이 내성이 안 돼 있다는 거.
그, 이거 투어 가는 거 가이드 선생님들 중에 버스에서 노래 불러주는 사람도 있대.
응. 진짜?
재밌겠지 않아?
응.
아니, 응.
노래 불러줬으면 좋겠다.
그럼 나, 나도 하고 싶다고 손들 거야. 혹시 저도 한 곡 뽑아도 될까요?
아이유 노래 어때?
아유? 아유 뭐지? 금요일에 만나요 뭐 이런 거. 오늘 화요일이잖아.
근데 조금, 어, 그거 말고, 음, 아니, 뉴진스 노래 부르자.
하이프 보이 같은 거?
어,
아니면 진짜 후후.
어, 괜찮다.
진짜?
어,
근데 시켜줘야 하지. 우리 시켜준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니까.
잘한다.
화음 넣어보자, 이걸로.
또? 아, 저 화음 중독자랑 같이 사는 거 너무 힘들어.
솔직히 즐기잖아요.
아니, 우리 잘하는 거 보여드릴까?
어, 뭔, 어떤 거?
밥만 잘 먹더라. 시작 어떻게 하지?
사랑이 떠나가. 너무 높다.
저희가 화음 진짜 잘하는 게 딱 하나 있거든요.
두 개야, 두 개.
하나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꺼봐봐. 방.
아니, 사랑이 떠나가
나, 너가 하는 노래 좀 잘하는 거야. 나도.
도
야, 똑바로 안 해?
<laughs> 아니, 아침이라 그래. 나 밥만 잘 먹더라.
이거 못 쓰겠다.
나는 <laughs> 나 그래.
자료 영상 첨부해드려요.
여러분, 저희가 그 자료 영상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아침이라 그래. 아, 내 양말 오래 놨는데 또 어디 갔냐고.
움파룸파가 가져온 거 아니야?
아, 그런데. 아, 양말도 좋고.
헉? 우리 그러면 웡카처럼 그 지뢰를 만들어가지고, 아, 지뢰? 덫을 만들어서 잡자. 응. 그래서 우리 앞에서 움파룸파 춤을 춰야 보내주는 거야. 띠뚜 다디리 다디리 다디 다디동 움 움파 움파 띠띠 드드드드드 움파 띠띠. 타코사마 혜진 언니가 하시는 하이라이트 방법을 참고해본데요. 타코사마 보고 싶어요. 실제로요. 혜진상 아이시대로요. 눈이 엄청 많이 왔다. 노래가 되게 귀엽다. 아, 갑자기 슬퍼. 갑자기 슬퍼졌네. 빨리 비에이투어 빨리 하고 싶어요. 한 달에도 첫 비에이 투어잖아. 그때 못했다 했잖아.
어어어어.
마이쮸. 이거 마이쮸 같은 건가?
그거잖아요, 지금. 눈에 보톡스.
그래서 오늘 운전 안전하게 도와주신 기사님께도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기사님이 살짝 험하게 생기긴 하지만 아, 생기긴 하셨지만 마음은 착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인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운전 같은 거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북해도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 거는 살아남았다는 뜻입니다. 다른 지역에서 운전.
일본 휴게소는 처음인디? 가차가 있네. 이게 귀엽다. 한 번에 여섯 마리 나오면 좋겠다. <laughs> 아니야.
나눠주자, 그럼. 내가 다 가져갈까?
하늘에 세 개, 나 세 개. 화이팅! 화이팅!
어차피 동전 다 써야 돼, 우리. 야, 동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많아? 내가 어제 십 원짜리 겁나 많이 줘가지고.
야, 못 것도 있어. 신중하게. 자리를 잘 잡아야 돼. 끈다. 실패다.
어, 얘 솔직히 진짜 나올 수 있었는데 진짜 이건 진짜 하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뭐야? 감자 고로케? 맞아? 근데 진짜 맛있다고 꼭 먹어야 된다고. 미치. 맛있어? 응!
맛있다.
감자네!
진짜 맛있다.
음. 십팔 분. 근데 이거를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는데?
맛있는데?
음, 음, 음.
아, 너무 하찮아. 구두가 너무 하찮아.
바람이 쫙 빠졌다. 잘 나와?
잘 사실 안 보여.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찍던데?
야, 근데 그거 진짜 맛있지 않았냐?
어때? 오! 오.
제가 아까 전에 엉덩방아를 엄청 크게 뛰어서 <laughs> 앞에 계신 아주머니도 그러고 뒤에 계신 커플도 헉!
아, 저 무슨 썰 타는 줄 알았잖아.
어떡해 막 이랬어요. 창피한 거는 솔직히 모르겠고 그냥 너무 아파서 엉덩이 생각밖에 안 났어. 내 엉덩이, 내 동그란 엉덩이 생각밖에 안 났어.
나 진짜, 나 안.
근데 진짜 생각보다 할 게 없다, 그치?
응, 사진을 좀 더 찍어야겠어.
응, 사진은 잘 나왔는데? 사진 찍으러 오는 곳입니다.
올라가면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요. 뻥 뚫려 있죠? 요 밑에가 다 보입니다.
이 스티커 원래 있었나?
일 층이 요 풍경이 이뻐요. 그래서 일 층에서 한번 찍으시고 삼 층, 이 층, 일 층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래 있었나? 비에이투어 어떠셨나요?
어, 즐겁고 행복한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건사로우신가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어 보이세요.
이게 진짜 장난 아니세요. 다음에 다들 드셔보세요. 안녕. 한번 그래도 해볼까?
어, 어.
와, 이런 출근길 난 못해. 이랬는데 교재 받았으면 진짜 가이드님한테 전화할 거야. 어떻게 알았지? 약간 은근 계속 신경 쓰이는 타입이다? <laughs> 아, 뭔 느낌인지 알지, 근데.
네.
<laughs> 아, 너무 손 시렵고 춥다. 나 센스 있어. 나 센스 어때? 나 센스 어때?
좋아.
나는 왕만두 정식이었나? 저는 닭튀김을 못 먹기 때문에 왕만두 정식을 시켰어요. 밥은 중간 사이즈. 아, 맛있겠다. <coughs> Thank you. 뜨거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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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잘한다.
나도 난 뉴지스잖아.
어, 역시 전직, 아니, 전직 그 댄동이야.
반주 토끼. 짱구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손이 싫어요. 손이 싫어요. 어, 나왔어. 어? 짱구야!
짱구야? 아, 대박이다.
야, 진짜 뭐야! 이거 그대로 언니 갖다 주면 되겠다.
그래, 그래. 그러니까 지인은 항상 카메라를 끄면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와서. 아니, 어제는 엉덩이가 많았어, 심지어. <laughs> 근데 오늘은 하나밖에 없어.
뭐지? 로손 많아도 로손 말고 삿포로에만 있는 편의점 가라고 하는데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
로이스? 아닌가?
아니었는데?
그럼 개인 카톡 해볼까?
안 돼, 부끄러워. <laughs> 나 또 털 모자 핸섬 보이를 찾습니다.
어, 야, 괜찮다.
저 약간 그, 그 퍼지면 진짜 나한테 막 디엠 오면 어떡해? 그럼 나, 나 사귈, 사귈 수 있나?
사귀어야지, 어떡해.
나 사귀어도 괜찮을까?
만나야지.
나 장거리는 좀 힘들어. 나 많이 보고 싶고 자주 보고 싶고 막 나를 너무 좋아해서 갑자기 한국으로 막 자주 올 수도 있지 않아.
처음 봐.
근데 그치?
그치, 오빠가 돈이 많으면.
근데 뭔가 직장인 같지 않았어? 그 시간에 출근하는 느낌.
근데 내가 이거 앞머리 열심히 찍어줘도 너 이거 정독 안 할 거지?
정독해. 편집할 때.
뭘 봐요? <laughs> 잘 와. 아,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썸네일.
일곱 시 십삼 거리를 건너신 갈색 털모자 쌈보이를 찾습니다. 저 이상형이세요. Call me, call me. Give me a call, baby, baby.
혼자 해봐. 오, what, what if we, what if we, we. Okay.
Hold on tight, 'cause I'm crashing into you. Hold on, I'm drowning in feelings I can't seem to hold back. Hold on, I'm craving for you, craving for you. Hold on, feel like a wave in the sum on the ocean. Hold on tight, 'cause I'm crashing into you.